여기 봐, 여기!
어? 어? 아이씨, 플래시 눌렀는데 D 눌렀어, D. 응?
동진하시.
<laughs> 야, 그냥 전복자 뜨고 때리면 kill이네. 짱 뜨면 질 것 같은데 왠지. 이기나? 한번 떠볼까? 우와, 화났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에 그브가 안 보이지? Top인가? 궁금한데 확인해볼까? 그브가 top일까? 어! 아니네. 칼날부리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발. 오케이. 이런 거를 해야 돼. 유체가 되면은.
Do it! Do it! Come on, kill me! I'm here! Come on! Do it now! Kill me!
가스 묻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엄마 미친.
가고 있다.
와! 와!
와! Good job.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게 죽네.
제압되었습니다.
저게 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직공님 굉장해. 가스 켜놨어. 그럴 줄 알고.
자로 태어난 이상 누구나 한 번은 꿈꾸는 지상 최강의 사나이. 파이터란 지상 최강의 사나이를 삶의 목표로 하는 인간을 말하는 것이다.
<laughs> <laughs> 어? 저기 있네. <laughs> 아, 요즘 개라는 말도 좀 안 써야 될 것 같아. 언어를 순화합시다, 여러분들. 나이스. 빡빡이 텔도 빠짐. 와, 게이득은 인정하자, 솔직히. 게이득은 봐줍시다. GG. 온 우주의 기운이 나보고 지라고 하고 있다. 나 멘탈 나갔어. 멘탈 나간 사람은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나 같은 경우에는 무리수를 많이 둠. 멘탈 나가면.
아, 형 괜찮아. 형은 대충 할 때 재밌어. 짱플랭크 하자.
닥쳐. 어? 상대 트럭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미드까지 졌으면 이거 게임이 되나? 아, 저기 걷는 것 때문에 잡기가 힘들어.
다 돼가는.
어? 아, 이게 정글 걸리네. 무력하다, 무력해. 아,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푸! 아, 저 알송이라 단축키 잘못 누르면은 쭉 올라가. <laughs> 보호막. 어? 바루스가 다시 실망하고 시무룩해진 얼굴 보고 싶어지는데? 아, 아깝다. 집.
이거 에반데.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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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안 돼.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패배.
아쉽다.